지난 22일 사랑제일교회에서 열린 집회.
별명을 대장이라 그래. 항상.
목사 전광훈 씨가 지역 책임자들을 단상 앞으로 불러내 욕설을 합니다.
이것들부터 군기가 빠지는 거야 벌써. 윤석열 탄핵되니까 기가 죽어가지고 말이야. 야, 새끼들아, 이 새끼. 들아! 지금 전쟁 상황인지도 모르고 말이야. 자, 대가리를 박는다 실시. 동작 그만. 다시 일어서. 이 동작이 왜 느려 이거. 다시 대가리를 박는다 실시.
집회 참가자를 목표치만큼 동원하지 못했다며 이른바 원산폭격 자세를 강요합니다.
이거 현역, 이것도 현역. 그래도 내가 조건으로 봐줄게. 자, 일어서. 언제까지 꼬라박게 하냐? 밤새도록. 왜? 니들 때문에 나라가 망해. 니들 때문에. 니들 때문에 나라가 망한다니까.
지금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북한에 넘어갈 최고의 위기 상황이라며 교인들을 꾸짖더니 김문수 국민의힘 후보와의 친분을 과시합니다.
내가 가서 경찰들을 교육시켜주고 올 테니까. 멘토 있어 없어? 김문수 대표님은 나하고 문재인하고 싸우려고 광화문 운동을 4년 같이 했기 때문에 나하고 전화도 안 하고 나하고 교감도 안 해도 내 생각을 너무 잘 알고, 그래서 그런 토론 가서도 전광훈 목사에 대해서 질문하니까 전 방송에 가서 토크를 했잖아요.
자신이 예견하거나 꿈을 꾼 건 100% 맞는다며 김 후보를 오래전 차기 지도자감으로 알아봤다고 합니다.
네네.
20년 전에 내가 기도하다가 성령의 충동을 받고 차기 지도자를 세우라.
네. 네.
그때 경기지사 두 번째 할 때요. 그래서 내가 찾아갔어요. 김문수를 20년 전에.
지난해 김 후보가 노동부 장관에 발탁됐을 때도 전 씨는 본인의 성과인 양 자랑했습니다.
내가 연설하는 거 모든 걸 다 외운 거야. 그래서 김문수 지사님의 이 모든 철학 사상 이거의 절반은 제 영향을 받은 거예요. 제 영향을 절반은.
김 후보는 지난 2020년 전 씨와 함께 극우 성향의 자유통일당을 창당하는 등 아스팔트 극우로 인연을 맺어왔습니다.
우리 국민들 속에서 울지 마.
지난 2월 장관 신분으로 국회 대정부 질문에 나와서도 전 씨를 자유민주주의의 수호자라 옹호했지만 대선 출마 이후엔 직접적인 연관성을 부인하기도 했습니다. 교인들에 대한 얼차려 파문이 확산되자 전 씨가 이끄는 단체는 입장문을 내고 회원 중심의 내부 행사에서 결속과 활기를 북돋기 위한 유쾌한 연출이었다고 해명했습니다.
이것들부터 군기가 빠지는 거야 벌써. 윤석열 탄핵되니까 기가 죽어가지고. 현역이야.
MBC 뉴스 윤수환입니다.
이거 현역, 이것도 현역.
지난 22일 사랑제일교회에서 열린 전국 총동원 자유마을 대회.
대장님,
전광훈 목사가 연단에 올라 극우 성향 개신교 지역 조직인 자유마을의 지역 책임자들을 불러냅니다.
정렬. 번호 줘봐, 번호.
곧이어 목표대로 사람들을 다 데리고 왔으면 자리로 들어가고 아니면 여기 남으라더니 이렇게 말합니다.
대표. 100불 다 된 사람 들어오고 나머지는 다시 좌우로 정렬. 좌우로 정렬해요. 자, 대가리를 박는다 실시.
동작 그만, 다시 일어서. 이 동작이 왜 느려 이거. 다시 대가리를 박는다 실시.
그러자 단상 앞에 나온 관계자들은 망설임 없이 바닥에 머리를 박고 뒷짐까지 지며 얼차려를 받습니다.
니들 때문에 나라가 망해. 니들 때문에. 나라가 망한대.
전광훈 씨는 얼차려를 준 관계자들에게 자세가 나쁘다거나 자세를 보면 현역인지 방위인지 알 수 있다고 소리치기도 합니다.
어떻게 망해? 그러면 내가 조건으로 언제까지 꼬라박게 하냐? 밤새도록. 왜? 니들 때문에 나라가 망해. 니들 때문에. 니들 때문에 나라가 망한다니까.
자신이 주최한 집회에 인원을 충분히 동원하지 못했다며 질책하는 모습입니다. 잠시 뒤 다시 관계자들을 일으켜 세운 전 씨는 한 명을 단상 위로 불러 이후 예정된 집회에 인원을 더 동원하라며 다짐을 받아냅니다.
전라남도 광역위원장이죠.
네.
총동원해야 돼.
알겠습니다.
이 말로 동원하란 말이야. 뭐냐? 북한 가서 살고 싶어? 이렇게 말하란 말이야.
알겠습니다.
전 씨는 이 자리에서 내가 다음 대통령 선거에 나가서 끝까지 가려고 한다거나 이번 대선에서 실패하면 여러분을 북한으로 추방할 것이라며 극우 세력의 정치적 결집을 촉구했습니다. 또한 윤석열 대통령도 내 말 들었으면 탄핵도 안 됐고 계엄령도 안 해도 될 뻔했다며 내 말을 안 들어서 지금 재판받고 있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격앙된 듯한 전 씨의 이 같은 언행에 일각에서는 자신이 이끄는 자유통일당 후보가 사퇴하고 김문수 지지 선언을 한 것과 관련해 내부 잡음을 막기 위한 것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